여러분, 중고차 가격이 떨어진 게 아닙니다. 저희가 항상 저렴한 것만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카니발 차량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 주목하세요. 정말 저렴한 연식 완전 좋고 옵션 완전 좋은 더뉴 카니발 차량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차량은요, 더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등급이요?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옵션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옵션이요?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더뉴 카니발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다 챙겨가실 수 있는 정말 옵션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이천십구 년형이에요. 이천십구 년형에 키로수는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가격이 슬슬 궁금해지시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요, 천팔백십구만 원에 이천십구 년형 더뉴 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보려고 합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안에서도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왜 이렇게 저렴하냐, 말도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더뉴 카니발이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요. 어, 당연히 이력이 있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단순 교환만 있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리어 패널 교환과 함께 트렁크 플로어에 판금 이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왜 추천을 드리느냐, 바퀴 쪽 조향과 관련된 휠하우스, 뭐 다른 패널들은 전혀 건드리지 않고 정면으로 뒤쪽 사고만 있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강력하게 요 정도 사고 이력으로 이렇게 옵션 좋고 연식 좋은 더뉴 카니발 차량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쪽부터 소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앞쪽 같은 경우에는요, 이 차량 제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레이더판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중요하죠. 기아차에서 옵션 좋은 거 보시려면은 여기에 사 구짜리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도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는 게 느껴지는 건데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거죠. 네, 앞쪽 후드 같은 경우에는 돌팀 현상이 조금 보여져요. 고속주행을 조금 하셨던 모양입니다. 작게 돌팀 현상 조금 있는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썬팅지가 들떴다거나 외관에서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더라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휠 크롬휠로 끝쪽에만 아쉬운 스크래치 조금 들어가 있네요. 이 크롬휠이 기아에서 들어가는 것도 또 중요하죠. 사이드 미러에는 리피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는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스 있는 부분 정말 작은 생활 스크래치 수준인데 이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또 카니발 차량 타면서 문을 이렇게 수동으로 여시면 안 됩니다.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뭐 한번 연 김에 구인승 차량 가운데 터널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이 매트, 코일 매트까지, 카니발 차량에 이 코일 매트 까는 거 모르, 당연히 잘 모르시겠죠? 이거 코일 매트 전체 다 까는데 돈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전부 다 깔려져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신품급 타이어에다가 휠 컨디션 끝쪽에만 아쉬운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네요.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쪽이 지금 사 열 시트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삼 열은 독, 독립 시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카니발 사용하시는 분들은 평소에는 이렇게 육 인승으로 다니시다가 정말 사람을 많이 태울 일이 있다 하시면은 요걸 사용하시죠. 말씀드렸다시피 매트 전부 다 깔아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전에 사용하시던 매트는 이쪽으로 따로 빼놓으셨네요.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네, 짐 많이 싣고 내리지 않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네요. 그리고 썬팅지가 제가 좋다 좋다 말씀드렸는데 요거 보세요. 넥스가드 썬팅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 같은 경우에도 야, 이게 참 외판이 여기에 dent 하나 있고요. 요건 제가 아까 발견해 놨었는데 dent 하나 있고, 네, 나머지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네요. 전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린 부분 외에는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탑승해 보시죠. 네, 여러분 제가 이 차량 옵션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auto sliding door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썬루프까지 다 추가해 놨습니다. 근데 카니발 차량은 이렇게 듀얼 썬루프가 들어간다는 거, 앞쪽뿐만 아니라 뒤쪽에서 썬루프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제가 저희 집에도 카니발 차량이 있어서 딱 구인승 차량이거든요. 이 차로 여행을 다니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많은 인원이 여행을 다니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여기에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없는 줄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카니발 차량에도 이렇게 walk-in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유에스비 고속충전 단자까지, 이구 컵홀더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생활감은 적절히 보여줘요. 왜냐면은 이게 시트가 조금 밝은 시트이기 때문에 생활감 정도는 조금 보여진다. 하지만 시트가 찢어져 있다거나 정말 큰 오염이 있다거나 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일렬로 가보시죠. 네, 여러분 제가 진짜 옵션 좋은 카니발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다고 했는데 일단 먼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제가 지금 썬루프 버튼을 두 개를 눌렀습니다. 여러분 뒤에도 썬루프가 열리고요, 앞에도 썬루프가 열립니다. 앞뒤로 따로 조절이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Auto sliding door를 뒤에서도 열 수 있지만 아이들 뭐 여럿 있으신 분들은 애기들 문도 열어줘야 되잖아요. 앞쪽에서 이 버튼으로도 auto sliding door 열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에 유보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원격 시동 가능하고요. 핸드폰으로 전부 다 조절 가능해서 핸드폰으로 예열, 후열 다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 차량 유지관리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깔끔합니다. 걱정하실 거 없겠네요. 옵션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우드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제 왼쪽에 후측방 경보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는 차간거리 유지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다는 거는 이 가격에 가져가시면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더뉴 카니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을 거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요 연식이면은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능하겠죠. 이쪽에 폰 프로젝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스마트 키도 카니발 차량은 버튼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이 키로도 auto sliding door를 작동시킬 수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볼륨도 한번 들어볼게요.
현재 남아있는 그런 팔 당신의.
네, 주파수는 조금 안 잡히는데 내비게이션 뭐 인터페이스 작동 상태나 볼륨 또한 오디오 또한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니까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온도 설정만 해주시면 되고요. 틀자마자 시원한 바람 바로 나오네요. <laughs> 정말 바로 나와요. 냉매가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이 구 컵홀더 옆에 진짜 옵션 너무나 좋습니다. 카니발 차량 양통풍 들어가 있는 차량이 많이 없어요. 통풍 시트 일 열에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간 건 더더욱 없습니다. 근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핸들 열선에 전후방 감지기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옵션이 정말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아, 아래쪽에 이제 유에스비 충전 단자랑 십이 볼트 시거잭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금액대에 이 연식의 더뉴 카니발 차량을 가져가시면서 딱 뒤쪽에 제가 말씀드렸던 교환 이력, 판금 이력 때문에 차량을 정말 너무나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잊지 마세요. 여기 워킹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 너무나 좋은 더뉴 카니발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시동을 켜놓고 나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노란 색깔 불빛이 보이나요? 밤에 달리실 때 노란 색깔 불빛 하나 보이지 않는 엘이디 헤드라이트에 안개등까지 다 가지고 있는 옵션 정말 좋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정리해놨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되는데, 어, 더뉴 카니발 차량 찾으시는 분들 주변에 있다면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 주시고 저희 영상 보여주셨으면 하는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 있는 옵션 좋은 더뉴 카니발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